나쁜 것의 윤리학에서 도덕적 구성원 문제를 다시 한번 거론을 하게 됐습니다. 도덕적 담론의 원형적 구성원은 인간이라는 것은 너무나 상식적이지만, 너무나 상식적이죠. 그런데 이게 우리 도덕이 자꾸 확장이 되고 또 예전 도덕 이론은 신적인 상관관계 속에서 우리 도덕성을 설명하려는 시도도 있었고, 그래서 어 그렇게 상식적인 것은 아닙니다. 옛날 도덕 이론을 다 검토를 해보면 이게 자꾸만 이렇게 뒤섞여 온 역사가 있기 때문에, 에, 그래서 이 부분을 저는 분명하게 원형적 구성원이 인간이라는 점을 일단 어, 다시 한번 그 확인을 해두고요. 타인에 대한 해악 문제가 원형적인 도덕 문제라는 것도 다시 한번 정리해 둘 필요가 있겠고, 그래서 이걸 다 묶어보면 도덕 담론은 기본적으로 인간의 종적 담론입니다. 현재와 같은 몸을 가진 종의 담론이 원형적인 도덕 담론이라 말씀입니다. 이걸 왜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하고 말씀드린가 하는 것은 이 다음을 보시면 이런 이론이 있죠. 아주 최근 이론이 어, 환경윤리라고 불리는 영역에서 인간 중심주의에서 생태 중심주의로, 그래서 자연의 권리를 옹호하는 윤리학 이론이 있습니다. 그러면 자, 방금처럼 도덕이 원형적으로 종적 담론이라고 스타트한 사람은 이 지금 자연의 권리에 대해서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마 지금 자연의 권리 얘기하고 이런 분들은 머릿속에 지금 이런 거 떠올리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인 구달 사진입니다. 평생 그 침팬지 연구를 해온 그 참 놀라운 정말로 위대한 연구자로 해야겠죠. 지금 야생 상태의 침팬지하고 지금 이 정도 교호를 했으니까 어 뭐 이 길들인 동물원 침팬지가 아닙니다. 이리 생각해보면 인간과 동물의 거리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 아, 소통도 하고 동물도 어떻게 하면 우리 편일 수도 있겠고 내가 또 인간처럼 케어할 수도 있겠고, 결정적인 문제는 어디서 생기는가? 요즘 뱀이 지금 새를 잡아먹고 있는 사진이에요. 자, 이 상황에서 지금 도덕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겠습니까? 자, 이 애 어린애니까 먹지 마세요라고 하실 겁니까? 이렇게 순진한 애를 먹으면 되겠어요? <laughs> 말을 하실 겁니까? 아니면 뭐라고 지금 이걸 설명을 뭐 내용이 따로 만들어지겠냐고 말이에요. 이 자연적 질서 위에 지금 다른 질서를 여기도 지금 우리가 덧붙일 수 있겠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 되면 새하고 소통도 어렵고 뱀하고 소통도 안 되죠. 기본적으로는 소통이 어려워요. 여기서 지금 문제를 삼는 건 이것입니다. 제가 도덕적 구성원은 도덕적 책임과 의무의 주체입니다. 도덕적 책임을 지는 동시에 권리를 갖는 동시에, 죄송합니다. 잘못되어 있죠. 도덕적 권리를 갖는 동시에 의무를 갖는 겁니다. 권리를 지금 책임이라고 썼네요. 이 말은 다시 말씀드리면 원형적인 도덕담론의 구성원은 도덕적 합의의 주체입니다. 권리 주장할 수도 있고 그 권리에 따른 의무를 수행할 능력도 있고. 그런데 지금 이 지금 구성원들이 무슨 문제가 있는가? 권리는 가질 수 있죠. 그런데 뭘 할 능력이 없냐면은 지금 의무를, 도덕적 책임을 질 그 능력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인간이 생각하는 형태의 도덕적 질서를 부여할 만한 스페이스가 없단 말입니다. 이 속물에. 그러면 결론적으로 자연에 관한 도덕적 권리는 그 자체로 우리 도덕 개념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고, 결국 우리가 좀 그 의미 있게 할 수 있는 얘기는 자연의 도덕적 권리는 인간의 도덕 개념을 은유적으로 확장해서 어떤 식으로 변형해 쓸 수 있지만, 처음부터 저 구성원이 우리와 동일한 형태의 도덕적 구성원이 되리라는 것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곤란해 보인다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앞전에 소개했던 이 담론은 이 말 곧이곧대로는 도저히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의 이론은 아닌 것 같다고 말입니다. 대신에 이 이론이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는 뭘까? 우리가 지금 다른 구성원을 너무 잊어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다른 구성원과 어떤 형태의 자연적 조건 안에서 상호작용적 구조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망각한 것은 아닌지, 인간만이 유일하게 존재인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것을 환기시켜 주는데 저는 이 이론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정말로 우리에게 왜 우리가 고립된 존재가 아니고 저 자연, 길게는 이 자연에 또 의존해야 하는 존재인지를 그걸 보여주는 데는 충분히 의미가 있는 이론이지만, 정말로 이 이론처럼 생태 중심으로 우리가 이사를 가서 도덕 판을 바꾸고, 저는 그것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왜? 우리가 하고 싶어도 요게 말을 안 듣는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하고 싶어도. 그러면 몸의 철학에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도덕은 당연히 인간 중심주의적인 도덕 이론이고, 그것이 배타적으로 인간만이 도덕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 원형적인 구성원이 인간이고 그것을 확장시켜서 우리에게 더 의미 있는 도덕적 확장이 무엇인지를 그걸 고민해 봐야지, 처음부터 같은 평면 위에서 지금 같이 스타트합시다. 저는 그렇게 될 가능성도 없고 우리 종이 그런 조건을 갖고 있지도 않다고 봅니다. 첫째는 우리하고 소통 가능성 자체가 열려 있지 않으니까요.
에이아이 방제 작업입니다. 순천만입니다. 혹시 이 사진 보고 뭐 특이성 있으십니까? 특이성을 찾아보셨습니까? 너무 익숙하지요? 별 특이성이 없어 보이시죠? 당연히 에이아이 뭐 저, 어, 조류독감 뭐 퍼지면 당연히 방제하고 하는 것이 정상이죠. 그리고 종종 이런 일이 일어나고. 그런데 제가 지금 하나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상황이 되면 소위 조류독감 바이러스를 무차별적으로 지금 학살하는 겁니다. 근데 아무도 이 문제를 바이러스 입장에 서서 어떻게 이런 무자비한 테러리스트 같은 이런 생각을 한번 해 보실 수는 있죠. 내가 그 편이 됐다면 어떤 입장에 섰을까라고 물을 수 있지만 실제 우리 인지가 그렇게 갑니까라고 제가 지금 그 묻고 싶은 겁니다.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겠다 말입니다. 바이러스 입장이 됐는데 어? 자기가 이 세상에 새를 다 죽인 것도 아니고 몇 죽였다고. 여기 있는 바이러스는 지금 실제로 그 저 새 죽이는데 가담했는지 안 했는지도 알 수도 없는데 이런 생각이 잘 안 되시죠? 제가 이 말 해봐야 농담처럼 들리시죠? 그러니까 이것이 이론이 현실화되기 어렵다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 종 중심으로 어떤 판단을 우선적으로 해야 되고, 만약에 그 판단이 완전한 것은 아니라 하더라도 이 판단을 확장시켜야 할 이유가 있으면 때로는 조류에게, 때로는 식물에게, 때로는 심지어는 병원균에게까지도 확장할 수는 있겠지만 처음부터 우리가 지금 같이 살아봅시다, 이렇게 삶의 프로그램이 되지 않습니다. 왜 안 됩니까? 몸의 구조가 다른 겁니다. 종적 구조가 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좀 낭만적으로 얘기하면 크게 해악이 되지 않으면 공존합시다 정도지, 이것이 충돌이, 충돌이 생겼을 때 과연 내가 바이러스한테 양보하고 그래 너도 먹고 살아야지 내가 죽으마, 이렇게는 안 될 거란 말이에요.